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 대표 백정현입니다. 재규어 랜드로버 press conference에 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iconic한 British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을 상징하는 재규어 랜드로버의 신차 재규어 F-PACE와 레인지로버 이보크 컨버터블을 국내 최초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사륜구동이라는 전문성을 토대로 랜드로버의 성공 신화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랜드로버는 럭셔리, 레저, 다목적성이라는 뚜렷한 세 개의 브랜드 pillar를 중심으로 럭셔리 프리미엄 SUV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2010년에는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출시해 쿠페형 SUV라는 새로운 segment를 창출하며 시장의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보크는 현대적이고 혁신적인 크로스 쿠페 디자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우수한 성능, 전지형 주행이라는 레인지로버만의 핵심 가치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오늘 선보일 세계 최초의 럭셔리 컴팩트 SUV 컨버터블, 레인지로버 이보크 컨버터블은 랜드로버가 추구하는 또 다른 혁신의 결과물입니다. 컨버터블이지만 사계절 내내 다이나믹한 driving을 즐길 수 있고 세련되고 우아한 이보크만의 디자인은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최대 시속 48km 이하에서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 오픈할 수 있는 전자동 soft top은 후면 차체로 매끄럽게 이어져 깔끔한 라인을 완성했습니다. 방음과 단열 처리로 조용하고 안락한 실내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roof의 개폐 여부에 따라 적재 공간이 변경되는 일반 컨버터블과는 달리 별도의 적재 공간을 제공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이 밖에도 9단 변속기, 전자동 제어 반응 시스템, 500mm의 도강능력, 전복 바퀴 시스템 등 성능과 안전성을 높인 레인지로버 이보크 컨버터블은 랜드로버의 DNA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 멋진 차량의 등장으로 SUV 시장은 더욱 보다 다이나믹해지고 고객들은 즐거운 고민을 시작할 것입니다. 날씨 지형에 구애받지 않는 가장 독특하고 새로운 driving을 선사할 레인지로버 이보크 컨버터블을 지금 공개합니다.
재규어가 가진 민첩함과 강인함을 지금까지 재규어 모델과는 아주 다른 방식으로 증명합니다. F타입에서 영감을 얻은 매혹적이면서도 다이나믹한 디자인은 재규어 스포츠카의 정수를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여기에 동급에서 가장 넓은 뒷좌석과 넉넉한 트렁크로 일상에 필요한 실용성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알루미늄 intensive body 구조로 동급에서 가장 가벼운 차체 무게를 실현했고, 새로운 인제니움 엔진과 결합해 스포츠카 수준의 뛰어난 핸들링과 정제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지능형 all-wheel drive 시스템으로 다이나믹하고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스포츠카의 주행 성능과 SUV 실용성의 결합, 재규어 수석 디자이너 이안 클럽이 F-PACE를 가장 실용적인 패밀리 스포츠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F-PACE를 보면 한눈에 재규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스포티한 프로파일, 매끄러운 라인과 다이나믹한 주행의 외관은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장인의 손길로 완성된 최고급 소재의 인테리어는 영국 프리미엄 브랜드의 감성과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재규어의 최신 첨단 기술은 F-PACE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F-PACE에는 세계 최초로 밴드 엔터의 첨단 activity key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제가 지금 차고 있는데요. 더 이상 키를 찾아 헤매지 않아도 되고 우리의 삶은 정말 몰라보게 편리해질 것입니다. 더욱이 방수 기능을 갖춰 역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F-PACE의 또 다른 핵심은 프리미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InControl Touch Pro 시스템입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향상된 멀티태스킹 기능으로 한 차원 높은 멀티미디어 경험을 제공합니다.
국내 고객의 편의를 향상하기 위해 대대적인 투자도 진행했습니다. SK텔레콤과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 수입차 업계 최초로 인컨트롤 앱 기능을 활용한 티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국내 1위의 모바일 내비게이션 서비스 티맵은 우리나라 도로 환경에 가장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재규어 랜드로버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최적화된 티맵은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해 빠르고 정확하게 길을 안내하고 자동 업데이트로 언제나 최신 지도를 제공합니다. F-PACE와 하는 여정은 더욱 안전하고 편리해질 것입니다. 티맵 서비스는 F-PACE를 시작으로 재규어 랜드로버 전 차종으로 확대 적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 달 국내에 출시될 F-PACE는 재규어의 혁신적인 powertrain 기술이 집약된 3가지 엔진과 6개의 trim으로 선보이게 됩니다. 그럼 재규어 최초의 퍼포먼스 SUV 재규어 F-PACE를 소개합니다.